당분간은 못 쓸걸 자요? 팔이 너무 짧아. 옛날에는 그 팔이 짧아도 그 쓸만한 그게 있었는데, 건덕지가 있었는데 요새는 팔 짧아가지고 쓸만한 이유가 아예 없어졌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 누구 텔이야? 갈리오 텔, 갈리오 텔.
적을
야야야! 존나 빨라! 뭐야 저거! 야, 씨! <laughs> 뭐야? 야, 존나 빨라. 아니 존나 빨라. 뭐야? 깜짝 놀랐잖아, 씨. 와, 심장 떨어지는데, 와, 존나 빨리 달려와. 아니, 이거 민병대 효과 생각해도 너무 빠른데? 방금 전까지 졸렸는데 방금 그 갈리오 텔 보고 깜짝 놀라가지고 잠 다 깼어. 방금 전까지 진짜 졸렸거든? 근데 <laughs> 갈리오 TP 보고 잠 확 깼어. 아, 좋은 아침입니다. 깜짝아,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뭔가 플레이가 땡깡 부리는 것 같아. 너네 안 봐줘? 그럼 나 죽을, 약간 이 느낌이야. 두더지 형 느낌. 잘하는데 정글러가 안 봐주면 그냥 죽어버려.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곧 포탑 방패가 사라졌습니다.
저거 개텔이지? 50텔이지? 뭐야? 어? 잠깐만, 쌓였나? 아, 살았나? 아, 진짜 더 가지 말걸. 아, 이거 풀로 피했었어야 됐네. 아, 아쉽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갈려텔이다 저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얘 노플, 노플, 노플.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뭐야, 미포 800골드짜리였어? 진짜 뭐야? 두 찍 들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의 전설적
미치겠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닌탑 가자. 이거는 적팀 진짜 다 A, 전부 다 AD 챔프다. 닌탑 가자, 닌탑. 난 닌탑 좀 사오자. 야, 뭐야, 얘 저거를 왜 궁으로 푸시해? 아, 진짜. 아, 저 아래쪽에 싸움 난 줄 알았는데 아니었네, 싸움 난 게. 야, 궁 잘못 들어갔어. 분신한테 궁 들어갔어, 가린궁. 아, 나 저 아래쪽에 싸움 난 줄 알고 일부러 위쪽에서 어그로 끌어주려고 한 거였는데, 아, 싸움 난 거 아니었네. 아, 이거 내가 물려버렸다. 내 실수다. 야, 이 사용 챙기는 타이밍이었는데, 아, 아쉽다. 오케이. 오케이, 아닌가? 야, 저쪽 가서 저거, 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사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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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용! 존나 달리자. 좋았다. 나이스. 대의를 위해. 나이스. 바론 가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야, 빠빼. 바론, 바론, 바론. 미포 없고 리신 없으면 바론이지, 이거. 오면 죽여.
아, 이거. 아! 오! 야, 다행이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먹긴 먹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와, 나 방금 뺏기는 줄, 와, 좆됐다 했는데 <laughs> 럼블이 화방으로 먹었네. 와, 다행이다, 다행이다. 와, 진짜, 다행이다. <laughs> 방금 나 속마음으로, 아, 됐다, 이거 안쪽으로 들어갈 걸 그래. 와, 이 별별 생각 다 했는데, 와, 다행이다. 와. 와! 가렌 형 너무 멋있어. 저게 남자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문득 문득 든다.
포탑을
오, slowly, slowly.
파괴했습니다.
와, 이게 너무 힘들다. 이거 나한테 혹시 내가 못 주나? 이건 그냥 내가 잘해서 이겼는데 나한테 못 주나? 그건 안 되나 보다. 그러면 MC.